이밝음의 소름 돋는 밤, 꽃솔로님께서 보내주신 이야기 시작합니다.
저는 원룸에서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. 오래 살 생각은 아니기에 이사 갈 때를 생각해서 침대 프레임은 사지 않고 칠 센티미터짜리 매트리스를 깔아두고 잠을 자고 있어요. 제가 꾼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음, 꿈 내용은 잠을 자다가 깨면 방바닥에 나랑 똑같이 누가 누워서 뒤통수를 보이고 이렇게 누워 있어요. 그리고 제가 그 뒤통수를 인지하자마자 그 뒤통수 주인은 저한테 말을 하기 시작했었습니다.
꽃솔로는 태어날 때 탯줄에 목이 감겨 사망하였다.
아주 느릿느릿한 속도로 이런 말을 하길래 뭐지? 하며 듣고 있는데 다시 말을 이어갔습니다.
꽃솔로는 한 살 때 아, 아, 사망하였다.
뭐라는 거지? 뒤에 말은 잘 듣지를 못했었습니다. 꿈속이라서 뭐냐고 물어보지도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. 그런데 계속해서 저의 이름을 들먹이며 말을 이어가더라고요.
꽃솔로는 두 살 때 폐렴으로 사망하였다. 꽃솔로는 네 살 때 이 층 옥상에서 머리부터 낙하하여 사망하였다. 꽃솔로는
계속해서 내가 어려서부터 어떠한 이유로 죽었다는 말을 반복해서 하고 있었습니다. 말투 또한 처음과는 다르게 점점 빨라지기 시작하더니
꽃솔로는 일곱 살 때 사망하였다. 꽃솔로는 여섯 살 때 사망하였다. 꽃솔로는 꽃솔로는 사망하였다.
나중에는 알아듣지 못할 만큼 빠른 속도로 마치 음원을 빨리 돌린 것 마냥 이상하리만치 빠르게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소름이 끼치기 시작했죠. 꿈속이라 그런 건지 아니면 이게 가위라는 건지 꿈 안에서 움직여지지도 그리고 꿈에서 깨어나지지도 않아 쩔쩔매며 계속 어찌할 바 모르고 내가 죽었다는 말만 계속해서 듣고 있는데 그놈의 말이 끝이 났습니다. 그래서 아, 이제 끝인가? 하고 있는데 잠시 한 템포 쉬더니 다시 말을 시작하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 뒤통수만 보이던 그 무언가가 지금이라고 운을 떼면서 천천히 뒤를 돌아 저에게 함박 웃음을 지어 보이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였어요.
꽃솔로는 <laughs> 전기장판의 합선으로 인한 감전으로 사망하였다. <laughs>
뭔가 신난다는 듯하게 환하게 웃으며 내가 사망할 거라고 말하는 그 무언가를 보는 순간 소름도 소름이고 공포도 공포지만 뭔가 억울하기도 하고 약이 오른다는 느낌이 들어 한 대 쳐야겠다는 마음이 생겼습니다. 온힘의 힘을 다해 왼손을 으 하며 힘껏 휘두르며 그 미묘한 꿈에서 깨어났습니다. 꿈에서 깨어보니 그놈이 소름 끼치게 웃으며 누워있던 곳엔 아무도 없는 맨바닥이었고 허공을 향해 휘두른 제 왼손은 바닥을 강타해 뒤늦은 통증만 남았죠. 뭐야 이 어마무시한 개꿈은 이라고 생각하며 마음을 진정시키고 그래도 꿈에서 그놈이 말한 내용이 찝찝해서 전기장판을 다시 확인해보고 그러다 결국은 전기장판 코드를 뽑아버리고 다시 잠을 청했습니다. 그렇게 며칠이 지나고 그 꿈이 잊혀져 갈 때쯤 주말에 어머니가 계신 집으로 내려가 저녁을 먹고 음, 조용히 자연스럽게 담배 한 대 태우러 현관문을 향하는데 그걸 또 눈치채신 어머니께서 한 말씀 하시더군요.
너 담배 피러 가지?
넌 담배 끊는다고 한 게 몇 년째인데 아직도 피우고 있는 거야.
이제 곧 끊을 거예요. 걱정하지 마세요. 이것만 피고. 라고 능글맞게 대답하며 현관 문고리를 잡는데
아니, 이놈아, 내가 괜히 그래? 두 살 때 폐렴 걸려서 죽을 뻔했다니까. 가뜩이나 폐도 안 좋은 놈이 계속 그렇게 피우다가 너 골로 간다?
저는 결코 처음 듣는 저의 어릴 적 얘기를 하시더군요. 알았어요, 여사님. 진짜 곧 끊겠습니다. 대충 얼버무리고 나와서 복도 끝 계단으로 가서 담배에 불을 붙이는데 그, 그때 꾸었던 꿈이 생각이 나 등줄기에 소름이 쫙 끼쳤습니다. 얼른 담배를 후다닥 피우고 돌아와 어머니께 다시 여쭤보았죠. 그랬더니 제가 두 살 때 감기가 너무 심해 병원을 갔더니 엑스레이상에 폐가 완전히 하얗게 보일 정도로 폐렴이 심했다고 하더라고요. 의사 이야기로는 아기가 견뎌내지 못할 수도 있다고 준비하라는 식으로 말을 했었더라고 하더랍니다. 그 얘기를 듣고 다시 한번 소름이 끼친 저는 제가 꾼 꿈에 대해 어머니께 말씀을 해드렸어요. 어머니께서는 진지하게 들으시다가 다 들으시고 나서는
음, 개꿈이네. 신경 쓰지 마. 그냥 예전에 폐렴 걸렸던 걸 내가 너한테 얘기해줬는데 너가 까먹고 있었던 거겠지. 무의식 중에 그런 거 꿈에도 나오고 하는 거야.
이렇게 일축시키셨습니다. 음, 저는 분명 처음 들어보는 내용이었는데 말이죠. 제 자신이 죽을 고비를 넘긴 일을 들었다는 걸 쉽게 까먹을 수가 있을까요? 아무튼 지금까진 다행히 아무 일도 안 생겼지만 그날 꿈 내용이랑 어머니께서 해주신 말씀이 맞아떨어져서 저에겐 너무 소름 끼친 일이었습니다. 괜히 그 꿈속에 누군가가 했던 이야기가 더 신경 쓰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혹시나 그날 제가 전기장판을 끄고 자지 않았더라면 하는 찝찝함도 생긴 날이었습니다.